건강 파인애플, 소화부터 면역까지 놀라운 효능. 파인애플은 그저 맛있는 과일이 아닙니다. 여러 대학 연구가 밝혀낸 놀라운 효능을 가득 담고 있지요. 일. 파인애플의 핵심은 바로 브로멜라인이라는 특별한 효소입니다. 이 효소는 고기나 다른 단백질을 잘게 분해해 소화 기능을 돕고 속을 편안하게 만듭니다. 특히 육류 섭취 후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. 이. 브로멜라인은 단순한 소화 효소를 넘어 항염증 및 항바이러스 작용에 탁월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파인애플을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세포인 백혈구 수치가 높아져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삼. 또한 파인애플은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풍부해 노화를 늦추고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이는 노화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지혜로운 방법이지요. 사. 이 좋은 효능을 제대로 누리려면 브로멜라인 효소가 열에 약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. 따라서 파인애플은 익히지 않고 신선한 생과일 상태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단백질 음식과 함께 드시면 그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파인애플 드시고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좋은 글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눌 때 더 큰 행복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매일 마음을 채워줄 새로운 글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.